네, 안녕하십니까, 소혜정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블레이드에서 어, 나온 아주 초소형 초소형 quadcopter Inductrix 되겠습니다. 지금 하도 제가 많이 박아가지고 이거 보시면 이 상처가 되게 많죠. 벌써 한 삼십 분 이상 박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가드가 아주 튼튼하게 돼 있고 아주 저기 뭐랄까 이게 좀 flexible하다 그러나? 이 제품 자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유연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 안 부서지거든요. 한번 얼마나 강성이 있는지 한번 제가 날리면서 벽에 한번 부딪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풀 속도로 한번 갖다 박아 볼게요. 이게. 자, 갑니다. 자, 다시. 배터리도 나노 큐엑스랑 <clears throat> 같이 써요. 일 셀 삼 점 칠 볼트 백오십에서 백팔십 밀리미터까지 쓰실 수 있고요. 일단 배터리를 갈아서 어, 끼면 똑같은 나노 큐엑스와 같은 어, 자이로 센서가 달려있기 때문에 수평을 잡고 기다리면 파란색 불이 들어오죠? 그럼 그때 이제 준비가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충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전속력으로 갖다가 갖다 보겠, 받겠습니다. 자, 다시 또 뜨겠죠? 자, 수평을 다시 잡고, 자, 다시. 그 다음에 이제 전속력으로 날라서 좀 속도를 붙여서 한번 박아볼까요? 속도를 붙여서 어디다 박아볼까요? 잠깐만요. 속도를 붙여서 어, 저쪽 벽에 한번 박아볼까요? 자, 뒤로 가서 전속력으로. 자, 다시 어디가 앞이죠? 아, 저기가 앞이네요. 그럼 다시 와서 전속력으로. 자, 다시 맞죠? 다시 전속력으로. 자, 이제 한번 한번 진짜 극한적으로 왜 중국식 유튜브에 보면 땅바닥에 집어 던지는 거 있죠? 저도 한번 던져볼게요. 자, 다시.
다시 풀 샷.
아, 전원이 빠졌어. 전원이 전기가 빠져서 다시 껴서. 자, 자, 그대로 또 끼워볼게요. 자, 잘 나르죠? 다시 이렇게 한번 던져볼게요. 밑으로. 자, 또 전원이 분리됐네요. 됐죠? 어, 여기도 지금 펠라가 또 폈다. 이게 떨어지면서 이제 펠라가 휘네요. 이게 펠라가 펴서 그러니까 펠라를 펴서, 자, 해볼게요. 자, 그래도 잘 나르죠? 다시 한번 전속력으로 박아보겠습니다. 자, 다시 수평을 잡고, 그래도 잘 뜨죠? 안정적으로. 자, Inductrix Blade에서 나온, 호라이즌 하비 블레이드에서 나온 Inductrix 많이 사랑해주세요.